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부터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성도가 나아갈 길, 성도가 나아갈 길 하는 주제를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도란 무엇입니까? 구별되었다 얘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라. 사실상 대통령 자녀들이 엉망진창으로 살면 그 아버지까지 욕먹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엉망진창으로 살아, 살아간다면 하나님까지 욕먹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교회가 손가락질을 받고 이런 경우가 생기냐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못한 삶을 살아갈 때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구별되었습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성도가 나아갈 길, 곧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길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길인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모든 불의에서 떠나라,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모든 불의에서 떠나야 된다. 오늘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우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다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곧 모든 불의에서 떠나는 길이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자백하는 길이다. 나의 모습을 그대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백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는 우리는 살아가면서 끝까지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될 것입니다. 또한 세상 것과 사탄의 것과 계속 끊임없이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느냐? 우리 육신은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아담이 이제 말씀 가운데 살았고 그 아내 하와가 곧 어때요? 뱀의 꼬임에 넘어갔듯이 우리가 말씀을 떠나는 그 순간, 잠시라도 말씀 안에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는 그 순간 우리는 죄의 유혹에 빠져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자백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자백할 수 있다는 것은 곧 무엇을 얘기해요? 내가 말씀 안에 깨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 깨어 있으니까 나의 잘못된 모습이 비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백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 나는 죄 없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봅니다. 왜? 겉으로는 거룩한 모습이겠죠. 그런데 그 마음속에 음흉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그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은 그걸 하나님 앞에 들춰낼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겉모습만, 겉딱지만, 아, 사람들 보는 앞에 거룩하면 됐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까지, 우리의 마음까지 다 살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를 자백해야 되는데, 나의 죄를 자백해야 되는데, 늘 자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잘못된 생각, 추하고 더러운 생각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먼저 하나님 앞에 자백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습 그대로 내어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지금 속 마음에 일어나는 갈등까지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불의에서 우리는 떠나야 된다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구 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여러분, 주여 주여 하고 찾지 않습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까? 예수를 찬송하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 모든 불의에서, 잘못된 것에서 떠나라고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대요. 미혹을 받아, 받지 말라. 음란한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는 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된 것에서 떠나기를 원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깨어있어 의를 행하고. 여기서 깨어있는다는 것은 잠 안 자고 깨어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안에서 깨어있는 것, 믿음 안에서 깨어있는 것, 신앙으로 깨어있는 것, 우리의 영이 깨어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의를 행하고 불의에서 떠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의, 옳은 것을 행하라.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서 말하노라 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교회 안에는 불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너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오늘 성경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예요. 거짓말하는 자. 내 자신도 모르게 거짓말한 한 적도 있겠죠. 그러나 저는 단연코 얘기합니다. 자녀들에게도 가르칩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너에게 손해가 올 것 같으면은 차라리 거짓말하지 말고 입을 다물라고. 우리가 상담하다 보면 목사님 목사님 아니 선의의 거짓말 정도는 괜찮잖아요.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거짓은 거짓입니다. 그러니까 선하거나 의롭, 거짓말은 선하거나 의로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배려해서 거짓말하는 것인데요. 그건 절대로 배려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거짓말하는 자는 어떤 자의 모습인가 보니까 육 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하거니와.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곧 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어. 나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두움 가운데 있다면, 어두움 가운데 있다면 그 사람이 빛 가운데 있는 것이나 예수님은 빛이고 너희 우리에게도 말씀하시 너희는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행하고 있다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한다. 진리를 따라가지 않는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늘 저는 상기시킵니다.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고 했습니다. 거짓말은 곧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거짓말은 하나님께로 오는 게 아니라 마귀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첫째는 모든 불의에서 떠나랬고 또한 이, 이것을 온전히 행하기 위해서는 성도들이 두 번째로 해야 할 길은 거짓말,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시다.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나 하나님과 늘 사귀어. 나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어. 하나님 온전히 믿는 사람이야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살면서 있다면 그는 거짓말하는 자라 그랬어요. 곧 하나님과 사귐이 없다는 얘기예요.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또한 거짓말하는 자는 두 번째로 일 장 팔 절에 말한 만일 죄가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죄 없다는 사람들 많습니다. 교도소에 가면은 모든 대부분의 사람 죄 없다 그런다 그래요. 죄 없다고. 요즘 뉴스를 시끄럽고 시끄럽게 하는 한 사람이 있죠. 나는 진실하다고, 나는 진실하다고, 나는 잘못이 없다고 말하면서 검찰에 가서는 그 진실에 대한 것을 내어놓지 않아요. 검찰 독재라고만 말해요. 내가 진실하다면, 내가 거짓이 없고 잘못된 것이 없다면 자기 모든 것을 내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밝히지도 않으면서 자기만 압박하는 거예요. 죄 없다 그러죠. 죄 없다고. 난 죄 없다고. 바로 죄 없다고 말하면서 나는 당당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곧 거짓말하는 자다.
팔 절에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가 속에는 진리가 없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대요. 아니, 교회를 오래오래 다녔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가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밖에서 세상에 살 때 보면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하는 사람들 속에는 진리가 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짓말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죄 없다고. 아, 내 모습 늘 살펴봐도 그래요. 내가 순간 나도 모르게 잘못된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음흉한 생각 들 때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싫어할 때도 있어요. 내 속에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자백해야죠. 아이, 난 죄 없어. 아니, 겉모습만 남들 보는 앞에서 거룩한 척하면서 난 죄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것은 바로 거짓말하는 자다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거짓말하는 자는 어떤 자냐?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저를 아노라고, 곧 예수님을 아노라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거짓. 난 예수님 잘 알지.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갈 생각을 전혀 안 해. 자기 생각대로만 해. 자기 욕심대로만 해. 자기 소견대로만 해. 이거 뭐예요? 거짓말하는 자들인 거예요. 아, 그 말씀 순종해야죠. 잘 알면은, 예수님을 잘 알면은 아는 만큼 따라가야죠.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대요. 네 번째로는 요한 일서 사 장 이십 절에 얘기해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다. 형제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나보다 잘나면은 우리는 미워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피를 섞은 형제뿐 아니라 예수 안에서 맺어진 형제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가 나가야 할 길은 첫 번째로 모든 불의에서 떠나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는 거짓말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세속을 따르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세속. 그냥 세상을 사랑하는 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세상을 사랑하는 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세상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이다 그 얘기죠. 여러분 자랑할 것이 많죠? 여러분 잘나서 자랑할 것이 많죠? 그냥 어떤 사람은 난 배운 것도 없고 뭐 잘생기지도 않았고 뭐 이래서 자랑할 거 없어요. 가진 것도 없고 이런 사람들도 있을려나 몰라도. 근데 무언가 자랑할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잘난 것도 내가 잘난 것도 내가 가진 것도 다 예수님 덕분이에요. 하나님 덕분이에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내 죄를 담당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주셔서 성도라고 거룩하게 구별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벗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곧 뭐예요? 세상 것에 집착하고 세상 것에 욕심 가지고 세상 것을 취하려 하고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 욕심 속에서 세상 것을 취하려다 보니까 남의 것도 빼앗게 되고 남의 것도 탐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죄를 짓고 그 다음에 결국은 욕심 속에서 가야 할 곳이 뭐예요? 죄를 짓고 가야 할 곳이 사망이잖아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 사망의 길, 저 음부의 길, 저 지옥불에 떨어지는 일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벗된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고, 그럼 우리는 세상 속에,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어떻게 세상과 벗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필요한 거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고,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분입니다. 세상은 악에 속했다. 그래서 세상과 벗하지 말라는 거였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고 세상은 악에 속했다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 것에 욕심 내어서 세상을 쫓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을, 말씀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길을 택하고 나가신지 이 시간 자신을 살펴보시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오늘 구절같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건지실 것이요 하는 것 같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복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예수 중심의 생활을 지향해야 된다. 예수 중심의 생활을 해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중심의 생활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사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이라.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이것이 참 믿음을 소유한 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하고 자, 내가 오히려 버림될까 두려워합니다. 늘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대요. 우리에겐 이것이 필요해요. 날마다 내 자신을 한번 뒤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 나는 어느 길로 가는가? 자기 자신을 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는 마귀의 자녀인가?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인가? 나는 마귀에 속해 있는 자인가? 나는 진리를 말하는 자인가? 나는 거짓말을 말하는 자인가? 늘 우리는 자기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잘못된 길을 가면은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내 자신을 쳐서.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됩니다. 그 옛날 제가 자랐을 때만 해도 사랑의 회초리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잘못되었을 때는 선생님한테도 부모님한테도 종아리를 맞았습니다. 지금은 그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옛날 사람보다 지금 사람이 잘못된 길을 더 가는 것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옛날이 더 좋은 것이 있냐, 그것도 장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부모, 내가 잘못했을 때 부모님에게, 선생님께 사랑의 회초리를 종아리를 맞았을 때는, 아, 내가 무엇을 잘못했구나, 아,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느 목사를 통해서 대언된 말씀이든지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지 어떤 말씀을 듣든지 말씀을 듣고 아차, 이거 내가 잘못됐구나 깨닫길 바라겠습니다. 에이, 우리 목사님은 맨날 내 얘기만 내, 내 얘기만 내 가슴 막 푹푹 찔러. 그러지 말고, 아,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내 가슴을 찌르는 거, 아, 내가 이렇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구나, 이것을 깨닫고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사도, 사도 바울 선생 같으면 명문대생이에요. 완전히 율법도 잘 지킨 사람들이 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를 만난 후에 그는 아주 백팔십 도 변했어요. 오직 예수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그는 얘기합니다. 자신을 쳐서 늘 복종시킨다고. 왜? 우리 육신은 잘못된 길로 많이 나가려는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찔림이 없다면 그는 병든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도 찔림이 없다면 그는 마귀에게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 자신이 잘못했는데 불구하고 남 탓을 하고 있다면, 남 탓을 하고 있다면 그는 육신에 속한 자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욕심 많은 도마가 이렇게 고백해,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
나는 예수님을 보지 않고는 부활했다니까 예수님을 보지 않고 도저히 믿기 어렵다. 그때 부활하신 주님이 도마에게 나타났어요. 내 손과 발을 보라. 그때 그는 고백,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앞에 꼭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이 나타나야만 온전히 믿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믿지 못하겠습니까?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온전히 믿는 신앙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중심일 때는 세상으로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중심일 때는 욕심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 중심일 때는 이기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중심일 때는 나를 놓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죽을 때 손을 확 펴고 죽듯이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다고 해놓듯이 바로 하나님 중심일 때 욕심을 내려놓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웃을 사, 사랑하게 되는 사랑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중심 생활을 꼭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결해야 됩니다. 성결하는 것은 우리가 남 보기에 외, 외적으로 거룩한 모습 이것이면 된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성결은 내면적인 것입니다. 겉으로 옷을 화려하게 입고 겉모습만 가려놨다고 속이 깨끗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결은 내면적인 것이며 성령의 계속적으로 활동을 말합니다. 마음속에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을 이루는 역사가 바로 성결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활에 나타나는 마음의 악습을 제거하는 것이 바로 성결이기도 하고 예수 중심의 생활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 절에 보면 우리가 만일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내가 죄진 거, 나 죄진 거 없어 이렇게 말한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않느냐. 나는 제일 중요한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습니까? 택함 받으셨다면 하나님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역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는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불의에서 떠나야 됩니다. 거짓말을 말아야 됩니다. 세속을 쫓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중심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젠 겉만 아름답게 꾸미는 치장하는 세상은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의, 내면의 아름다움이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모습을 보면은 참으로 아름다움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화장을 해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 속에서 우러나오는 참으로 아름다운 내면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생활로, 말씀 안에서의 생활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는 예수 중심적인 생활로 살아감으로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고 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